수동태의 시제와 의문문의 수동태. 수동태의 시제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be 플러스 피피니까 be 플러스 피피. 이 be 플러스 피피에서 이 비동사가 am is면 현재잖아. 그지? 그러면 현재 수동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was were가 되면 뭐가 될까? 과거 수동이 되는 거고, 만약에 이게 어, have 플러스 been, have been 이렇게 되면 현재 완료, had been 하면 과거 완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지 뭐. 만약에 am I is being 하면 현재 진행, was were being 하면 과거 진행. 그러니까 현재 진행 수동, 과거 진행 수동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수동태 뭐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것도 크게 보면 어렵지 않고, 봐봐. 어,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봐봐. was bought야. 그럼 얘는 시제 뭔데? 그래서 과거 수동. 과거 수동이니까 새 차가 새 차를 산다, 샀다? 누가 결정하는 게 샀다는? 산다 하고 샀다는 누가 결정해? bought가 결정해, was가 결정해. 그래, 그것만 보면 된단 말이야. 그가 어제 얘가 자 is being designed야. 그러면 현재 진행이지. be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지. 진행으로 번역하면 돼. 집이 집을 디자인한다, 디자인하고 있다. 누가? 어, architecture. architect. 뭐야? 건축가가. 얘가? 자, will be built야. 요거 미래지, 미래. 새 타, 새 타워, 새, 새 타워가 새 타워를 뭐 한다? 언제? 어. 자, 의문문이면 뭐 동사하고 주어가 떨어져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지? be 피피인데, be 피피인데 앞에 있는 게 주격이라 했잖아. 주격. 주격 자리. 주격 주어야 목적어야? 주격 목적어. 컴퓨터가 컴퓨터를 샀니? 누가? 스티브가. 어려워? 안 어렵지? 하나가 되면 그다음부터는 다른 것도 다 쉬워지는 거예요. 자, 예문 한번 봅시다. 자, 이거 봐봐. am I is 피피, was were 피피, being 피피, 그 다음에 been 피피는 안 나왔네. 예. 예를 들어서 has, have, been, 피피. 이건 현재 완료 수동. had, had, been, 피피. 과거 완료 수동. Will have been 피피. 미래 완료 수동. 얘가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 이런 거고. 예, 한번 가봅시다. 자, 이거 봐봐. 과거 수동이잖아. 그지? 고개, 고래가 고개, 고래를? 아, sorry, sorry, sorry. Wheel이니까 바퀴. 바퀴를 뭐 했다? 누가? 언제? 오래전에. 자, 그가 그를 뭐 했어? Praise가 뭐야? 칭찬하다. 칭찬했다. 뭐 때문에? Diligent가 뭐야? 부지런한. Is diligent 하면 부지런하다. 부지런하다. 얘를 being, 왜? for가 있으니까 being diligent. 부지런한 것. 부지런하다. 부지런한 것. To be도 부지런한 것. 부지런한 것. 부지런한 것 때문에. 어, 누가? 선생님이. 건물이 건물을 뭐하고 있다? 자, 진행이제? 뭐하고 있다? 까지. Take picture 하면 무슨 뜻이야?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사진을 찍었니? 이렇게 되겠지? 다시 한번 시작. 사진을 찍었니? 누가? 어, 사진, 사진사가 찍었니? 겁나 잘 찍었네? 뭐 이런 거지. 어. 박물관을 지었니? 그렇지. 얘가? 오케이.